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습니다. 이번 시간은 릴 찌낚시의 기초편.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아마도 원투 낚시나 장대 낚시 그리고 루어 낚시에 한계점에 부딪히신 분들이 많이 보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원투 낚시는 사실 여러가지 어종을 공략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항상 내가 던진 포인트에서 어떤 고기가 물어줄지 기다리는 낚시, 그리고 장대 낚시는 좁은 폭에서 원거리에 있는 고기를 공략할 수가 없죠. 그리고 루어 낚시는 아주 극단적인 한 어종만 공략을 해야 되고, 또는 포인트를 잘못 선정 시에는 고기를 아무것도 잡을 수 없는, 아 나도 한번 고등어, 전갱이, 돔 종류를 한번 잡아보고 싶다, 이때 나도 릴 찌낚시를 한번 배워보고 싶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듣던 대로 이 릴 찌낚시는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 어렵고 돈도 좀 많이 든다고 하죠. 그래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좀 갑갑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 만능낚시라고 불리는 릴 찌낚시, 중층, 하층, 상층까지 모든 수심층을 유영을 하면서 고기를 잡을 수 있는 이 만능낚시, 어디서부터 시작하실지 모른다면 이 영상 하나를 보시고 설튜브와 함께 한번 배워보시죠. 먼저 릴 찌낚시의 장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릴 찌낚시는 만능낚시라고 불리죠. 먼 곳에 있는 대상어를 바다의 수심을 재어서 내가 원하는 수심층을 공략할 수도 있고, 바다의 여러 곳을 탐색할 수도 있고요. 밑밥을 이용해서 물고기들을 불러 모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시작해야 할 이야기는 바로 릴 찌낚시를 하기 전에 준비해야 할 준비물입니다. 먼저 낚시를 밥상에 비교해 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밥이죠. 이 밥그릇은 아마도 우리가 가는 포인트, 즉 바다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포인트에 들어있는 물고기가 밥이 되겠죠. 우리는 이 밥을 어떻게 먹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낚싯대로 잡아야 되겠죠. 숟가락은 낚싯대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젓가락은 그럼 릴이겠죠. 그런데 그냥 맨밥만 먹을 수 있나요? 밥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는 맛있는 반찬과 함께 먹어야 식사의 즐거움이 되겠습니다. 바로 반찬, 구멍찌, 막대찌, 잠수찌, 고추찌, 바늘, 목줄, 봉돌, 이렇게 많은 반찬, 그리고 숟가락, 젓가락의 종류 정말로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첫 번째 준비할 숟가락에 대해서 보도록 하죠. 릴 찌낚시의 핵심, 바로 낚싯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낚시에 비해서 릴 찌낚시는 낚싯대가 매우 얇고 가볍습니다. 흘림 낚싯대의 기본은 5.3m가 보편적인 길이입니다. 하지만 선상 낚시용은 4.3m가 보편적이기도 하죠. 그리고 1호대가 보편적인 호수입니다. 각 회사마다 무게나 두께는 틀리지만 1호대가 릴 찌낚시의 기본이라는 것은 누구나 인정할 겁니다. 평균적으로 중간중간 호수를 제외하고 1호대, 2호대, 3호대까지를 가장 많이 씁니다.
여기서 초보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이야기, 큰 고기를 잡고 싶은데 1호대보다 더 튼튼한 2호대, 3호대를 쓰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생각은 각 대상어마다 잡을 수 있는 최대 허용 한계치가 존재하기 때문이죠. 1호대가 견딜 수 있는 원줄과 목줄은 허용치가 있습니다. 조금 어렵게 들리시죠? 우리가 조그만 밥그릇에 있는 밥을 떠먹기 위해서는 엄청 큰 숟가락으로 밥을 먹으려 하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먹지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엄청 불편하고 무겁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만한 밥그릇에 이만한 밥을 먹기 위해서는 이만한 숟가락에 이만한 젓가락으로 이만한 반찬을 담아서 밥에 올려 먹어야 제대로 된 식사를 할 수 있는 것이죠. 1호대와 가장 크기가 잘 맞는 릴은 2500번에서 3000번 정도의 스풀 크기를 가지는 릴입니다. 그럼 2호대와 잘 맞는 크기는 4000번에서 5000번, 그리고 3호대와 잘 맞는 릴들은 6000번 이상의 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2500번에서 3000번 정도의 릴은 근사량 기준 2.55 원줄이 150m에서 200m 또는 3호 원줄이 150에서 200m 정도 감긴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니 의리가 뭔지 아나? 이게 바로 의린기라.
이제 밥을 먹기 위해서 숟가락과 젓가락은 준비가 다 됐습니다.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맛있게 밥을 먹기 위한 채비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이제 내게 알맞는 낚싯대와 릴을 준비하셨다면 본격적으로 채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앞서 얘기했던 1호대에 2500 또는 3000번 릴을 준비하셨다면 찌 역시도 1호찌가 기본입니다. 찌의 크기나 무게 그리고 종류는 상위 카드를 클릭하시면 좀 더 알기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찌는 크게 구멍찌와 막대찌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각 찌의 특성은 워낙 방대하지만 두 종류를 쉽게 나누자면 막대찌는 찌가 쏙 빠지는 시인성이 주력이고 구멍찌는 바람이나 파도의 영향을 최소화하여 낚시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고 가장 중요한 반유동 낚시, 이제 한번 배워보죠. 반유동 낚시란 어떤 깊이의 바다든 어떤 수심층이든 내가 원하는 수심층을 훑어나가면서 대상어를 만날 수 있는 낚시법입니다.
반유동 낚시는 아래층, 중층, 위층을 고정하여 전층을 고루고루 탐색할 수 있고 대상어가 아주 다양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준비가 되셨다면 채비법으로 가보도록 하죠. 릴에서 나온 원줄은 가이드를 통과해서 나옵니다. 맨 위 면사 매듭을 해줍니다. 이 면사 매듭은 찌의 수심을 고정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용도로서 나일론 원줄에 최대한 데미지가 가지 않는 면으로 된 소재를 쓰기 때문에 손으로 수심 조절을 하는 매듭입니다. 매듭법은 상위 카드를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 반원구슬 또는 수심 체크용 구슬을 씁니다. 이 구슬은 가운데 구멍이 나 있는데 면사 매듭의 두께보다 구멍이 작아야 합니다. 면사 매듭이 내려오다 이 구멍에 걸려야 하기 때문이죠. 그 다음은 구멍찌입니다. 반유동 1호 구멍찌를 넣고요. 쿠션을 넣어주세요. 그 아래 봉돌과 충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1호 구멍찌에 1호 수중 봉돌을 넣어주세요. 1만큼의 부력을 가진 찌에는 1만큼의 침력을 가진 봉돌을 달아줍니다. 여부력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물에 가라앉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롤링 도래를 달아주세요. 그 아래 원줄이 3호이면 3호 이하의 목줄을 달아야 됩니다. 만약에 목줄이나 바늘이 다른 곳에 걸렸다면 목줄이 질기다면 원줄이 먼저 터져버리겠죠. 그 위에 있는 비싼 채비들이 허무하게 날아가고 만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원줄보다 얇은 목줄을 쓰는 게 기본이랍니다. 목줄의 길이는 상황에 맞게 써주세요. 이제 채비가 다 됐다면 채비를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고정인 채비는 바늘, 도래, 그리고 매듭입니다. 유동적으로 움직이는 봉돌은 도래 위에 걸려서 이 고정인 채비를 무게에 의해서 내려가게 만듭니다. 그리고 해당 수심만큼 내려가면 면사 매듭은 반원구슬에 닿게 되면서 채비가 더 이상 바닥으로 내려가지 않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여기 수심에서 손을 조금 더 릴 쪽으로 올리면 더 깊은 수심을 노릴 수가 있고, 더 줄이게 된다면 더 위쪽을 노릴 수가 있겠죠. 이제 반유동 낚시의 80%를 습득을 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수심 체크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 고정은 이제 가능하니 이 바다가 수심이 얼마나 깊은지 한번 보도록 하죠. 어떤 찌든 부력이 존재합니다. 이 찌가 들 수 있는 부력을 넘어서게 되면 찌는 빠지게 되죠. 도래 아래 이런 무게추를 걸어주시면 면사 매듭에 걸린 찌는 스스로의 부력으로 뜰 수 없기 때문에 고정채비인 매듭을 잡고 바닥으로 빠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매듭을 더 뒤로 보내게 되면 찌는 가라앉지 않고 다시 뜨게 됩니다. 이렇게 정확한 수심을 체크 후에 목줄의 길이만큼 빼주게 되면 이 바다의 수심은 이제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조금 쉽게 만든다고 만들어 봤는데 이제 시작하시는 입문자분들에게 좀 더 유익한 영상이 됐다면 좋겠습니다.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가 쉽게 낚시하는 그날까지.
좀 더 자세하게 구멍찌의 종류, 막대찌의 종류, 그리고 매듭의 종류를 아시고 싶으시다면 화면 종료 후 자세한 영상을 클릭해 주시길 바랍니다.
위에 보이시는 메일 주소로 집 주소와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첫 번째 도착한 메일에 당첨자분께 1.25 고급 목줄과 바늘, 특허품인 스텔스를 드립니다. 그리고 10번째 도착한 메일의 당첨자분께 2B 전유동 전지찌와 스텔스 수중 탐색찌를 드립니다. 당첨되신 분은 실시간 댓글로 알려드리겠습니다.